안녕하세요, 김라보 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아무도 믿지 마세요 라는 게임인데요. 자, 이 게임의 제목을 들어보면 혹시나 추리 게임인가? 아닌가? 잘 모르겠지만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. 오케이. 먹어 먹어 먹어.
살, 살려주세요. 열차 안에 살인마가.
아, 점프해서 가야 돼. 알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와다다다 빠사! 용, 요런 걸 짚지. 내가 이 앱에도 파쿠르 여러 번 해본 사람이야. 넘어가기, 넘어가기, 넘어가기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조심히 넘어가기. 자, 이번에 여기서 무엇을 해야 돼?
여기 객실 칸에서 백사 호 방을 찾아 단서를 얻어야 해.
백사 방으로 들어가야 돼? 백사 방, 백사 방, 백사 방. 여기, 여기, 여기. 야, 누가 봐도 파란색 테두리 보이네. 여기 있지. 오케이.
살인마는 혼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. 그 무리들은 당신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 미리 대비해서 싸우세요.
야, 이거 싸워야 되다. 이거 싸워야 되나봐. 하지만 다구이는 안 되지. 다구이는 안 돼. 어디 한번 덤벼봐. 우리는 다구로 싸운다. 오케이. 전화 울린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준비한 게임은 어떠신지요?
당신 혹시 살인마냐? 너 지금은 어디에 있어? 당장 나와.
미안, 일단 내가 만든 게임을 다 깨고 얘기를 나눠보자고. 이번 게임은 서바이벌. 그럼 안 죽고 살아서 보자.
어?
뭐야, 뭐야? 악마야? 암살자야? 생긴 게 악마인데? 야야야, 갑자기 추격! 야, 씨! 어디로 가야 돼? 와, 짝짝짝짝! 어, 아이고. 어, 그러세요. 저쪽으로 가세요. 저쪽으로. 네, 잘 가세요. 여기 오지 마. 여기 오지 마. 오지 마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왜 나한테 따오르, 따, 왜 따라오세요? 아, 여기 사람들 많잖아. 오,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. 저쪽으로 가세요. 저쪽 가. 나는 상관없어. 아, 야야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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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고, 이씨. 오, 갔다, 갔다. 오케이, 다음 구간. 파쿠르, 파쿠르, 파쿠르. 내가 파쿠르를 여러 번 한 사람이야. 오케이, 쉽게 통과. 자, 여기가 바로 다음 구간이구나. 여기? 아, 이거 복불복이야? 잠시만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어디로 가야 돼? 아니, 사람이 부활했는데 못 찾을 데가 없어. 야, 부활하자마자 바로 시작 지점이야. 와, 진짜, 씨. 자, 이번에 사람 수가 좀 적어 보인다. 자, 이제 어쩔 수 없다. 덤벼보거라, 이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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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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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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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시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내가 여기서 죽었지. 자, 먼저 들어가세요. 나 이미 당해봤어. 여기구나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초집중 성공! 예, 도착! 어디 갔어요? 두 분! 어디 갔어요? 아이씨. 얘를 싸워야 돼요? 헉, 지금. 오, 오! 오, 뭐야? 오, 올라가, 올라가! 음. 아이, 나 체력이 별로 없는데, 진짜. 오. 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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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고. 오, 오! 아하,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갔어! 내가 이겼어! 불굴의 의지 김라보! 그래, 엎드려 뻗쳐라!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! 야! 이제 이것만 작동하면 돼? 아, 이거 왜 갑자기 선택의 갈림길이야? 어, 자동적으로 왼쪽을 했어. 제발 멈춰다오. <laughs> 제발. <laughs> 예씨. 내가 몇 번을 도전했는데 나쁜 결과냐니 진짜 씨. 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아무도 믿지 마세요 플레이 해봤습니다. 해보니까 알고 보니 그 브레이크인과 비슷한 게임이었네요. 자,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